대전경찰청이 오늘 김하늘 양을 잔인하게 살해한 마흔여덟 살 명재완의 신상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그의 얼굴을 보세요. 헝클어진 표정, 목에 남은 흔적, 이 사람이 한 짓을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습니까? 범행이 일어난 지 삼십 일이 지나서야 신상 공개가 됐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습니까? 경찰은 범행의 잔혹성과 피해자의 안타까운 죽음을 고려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끔찍한 사건에 대해 삼십 일이나 기다려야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런 악랄한 범죄자는 즉시 국민 앞에 공개되어야 합니다. 이런 자들이 숨어서 보호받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명재완은 범행 후 자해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상 공개가 늦어졌다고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다는 게 면죄부가 됩니까? 피해자는 처참하게 목숨을 잃었는데 가해자는 치료받고 안정취하고 경찰 조사를 기다렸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사람의 인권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명재완은 지난달 십 일 대전의 한 초등학교에서 일 학년 김하늘 양을 살해했습니다. 학교 인근에서 흉기를 구입한 뒤 돌봄 교실에 있던 아이를 시청각실로 데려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도대체 이게 정상적인 인간이 할 짓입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겨우 일곱 살밖에 안 된 어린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이 명재완 원래부터 문제가 많았던 사람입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폭력적인 행동도 여러 차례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 위험한 사람을 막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런 끔찍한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될 때까지 대체 아무도 뭘 하고 있었습니까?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뉴스만 틀어보면 각종 강력 범죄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이 이유 없이 살해당하고 성범죄, 아동학대, 묻지마 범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가해자들은 제대로 된 처벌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심신미약이었다, 우울증이 있었다 같은 변명으로 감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피해자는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데 가해자는 사정이 있었다는 이유로 감형받고 가벼운 형량을 선고받습니다. 이런 현실을 더는 참을 수 없습니다. 이런 흉악범은 무조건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이런 자들이 감옥에서 세금으로 밥 먹고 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도대체 몇 명의 아이들이 더 희생되어야 정신을 차릴 겁니까? 이런 사람은 절대로 다시는 사회에 나와서는 안 됩니다. 국민 모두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안전한 곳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범죄자는 버젓이 학교를 돌아다니고 그걸 막아야 할 시스템은 무너졌습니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위험한 행동을 하면 미리 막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다들 뒷짐만 지고 있다가 사건이 터지고 나서야 이제 조치하겠습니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몇 번을 더 이런 비극을 겪어야 합니까? 더 강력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징역형이 아니라 흉악범들에게는 반드시 사형을 선고해야 합니다. 법이 약하니까 범죄자들이 우습게 보는 겁니다. 어차피 몇 년 후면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계속해서 범죄가 벌어지는 겁니다. 이제는 강력한 법과 처벌로 흉악범죄를 막아야 합니다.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국민들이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